74번. 상수 ABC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주어진 직선 AX 더하기 BY 더하기 C가 0인 직선이 지나는 사분면을 모두 구하세요. 첫 번째 A는 0이고 BC의 곱이 0보다 작았대. 자, 그럼 B와 C는 부호가 반대여야 될 테니까 B가 양수고 뭐 C가 음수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B가 음수일 때는 C가 양수였을 수도 있어. 어떤 상황이건 상관없이 같은 사분면의 그림이 그려질 거야. 자, 그러면 A가 0인 상황이니까 주어진 식의 A에다가는 0을 넣을 거고 B와 C에는 서로 부호가 다른 임의의 숫자를 넣는다 생각하면 돼. B에는 그럼 1을 넣고 C에 마이너스 1을 한번 살짝 넣어볼게. 자, 그럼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되냐면 y 빼기 1은 0이니까 y는 1이라는 직선이 그려져야지. 그럼 y 값이 1이면 되는 거니까 y축에 1인 점을 지나가는 이렇게 생긴 x축과 평행한 직선이 그려지지. 그럼 이 직선은 몇 사분면에서 그려졌다? 1사분면과 2사분면에서 그려졌어. 그래서 1번 정답 1, 2, 4분면이야. 자, 같은 방법으로 2번도 한번 A와 B의 부호가 반대래. 그럼 A가 양수, B는 음수로 설정. 그럼 B와 C를 곱해도 0보다 작았대. 그럼 B와 C도 부호가 반대여야 되는 거니까 C는 그럼 양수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직선을 그려볼게. A가 양수면 나는 A에다 한번 1 넣어볼 거야. 플러스 1, B에는 마이너스 1, C에는 플러스 1을 넣어볼게. 자, 그러면 X 빼기 Y 더하기 1은 0이라는 직선을 그려보면 되겠지. 자, 그럼 Y는 X 더하기 1인 직선인 거니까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겠다? Y절편은 1이면서 Y절편 1이면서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자, 그러면 이 직선이 그려지고 있는 사분면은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모두 지나가네. 답은 1, 2, 3, 4분면이 답으로 써져. 자, 그럼 3번도 같은 방법으로 한번 그림 대략 그려볼 거야. C는 0이라고 지정해줬고 A와 B의 부호가 반대니까 A가 양수일 때는 B가 음수로 생각하고 대입해볼까 한번? 자, C가 0이라 했으니까 C에는 0 넣을 거고 A는 양수라 했으니까 A에다가 내가 플러스 1 넣고 B에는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볼게. 그러면 x 마이너스 y는 0이니까 아, y는 x라는 직선을 그리면 되겠구나. Y는 x라는 직선 기본형이지 원점 지나가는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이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자, 그럼 지나가는 사분면 말해주라 했으니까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가는구나. 3번 정답. 그래서 1사분면과 3사분면을 답으로 할게.
75번 A와 B의 곱이 양수고, 그럼 A와 B는 서로 부호가 같아야 되겠다. 둘 다 양수일 수도 있고 둘 다 음수일 수도 있어. 자, 그리고 A와 C는 곱이 0보다 작았대. 그럼 A와 C의 부호는 반대여야 되겠지. 내가 지금 A, B, C 순서대로 부호를 결정하고 있어. A와 C 부호가 반대가 돼야 되니까 얘가 음수, 얘는 양수. 둘 중에 아무거나 한 가지로 그림 개형을 그려줄 수 있어. A가 양수, B가 양수, C가 음수라면, 자, 내가 A 양수일 때 플러스 1 넣어볼 거야. 플러스 1, B에도 플러스 1, C에는 마이너스 1 넣어서 그럼 X 더하기 Y 빼기 1은 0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의 개형을 그릴 건데, 자, 얘네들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라는 직선이네. 그럼 기울기 음수이면서 y절편은 1인 거. Y절편은 1이니까 y축의 위에서 이제 1이 될 수 있는 거, 이거 1번 아니면 3번이지. 근데 기울기가 음수잖아. 기울기. 그럼 왼팔 모양이지. 왼팔 모양. 자, 그래서 3번이 정답.